축하합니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최소 육 개월은 단축하신 겁니다. 안녕하세요. 백수탈출곰선생 백곰입니다. 수험생과 수험생 가족분들을 상담하면서 가장 많이 받은 질문이 뭘까요? 공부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였습니다. 그럼 이 질문의 답은 무엇일까요? 반대로 여러분들이 이 질문을 받았다면 어떤 답변을 해드리겠습니까? 제대로 된 공부 방법? 아닙니다. 심리적 불안감을 해소시켜주는 것입니다. 합격이란 결과, 적어도 합격권 점수가 나올 때까진 어떤 방법을 그 수험생이 선택했어도 불안하긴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즉, 올바른 방법을 선택하고 실행하고 있다고 하여도 같은 질문을 반복했을 거라는 겁니다. 저 또한 여러분들처럼 하루하루 치열하게 살아가고 경쟁하고 먹고 살 궁리하는 평범한 남자입니다. 다만 한 가지, 시험에 최종 합격한 경험과 그 경험을 살려 현재도 많은 수험생들을 상담하고 가르치며 수험생 및 취준생 분들의 꿈을 현실적으로 이루게끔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백수라는 단어는 자존감을 떨어뜨리고 자존심에 스크래치를 내며 열등감을 갖게 만듭니다. 그런데 이 백수라는 단어 앞에 돈 많은, 건물주 등의 수식어를 붙인다면 백수라는 사실이 변함없음에도 한순간에 부러운 대상이 됩니다. 취업을 준비하는, 공부하는, 미래를 준비하는 현재 수험생 그리고 취준생 분들의 상태의 백수는 자존감을 올리고 열등감을 해소시켜주는 그런 과정의 백수입니다. 자, 짧게는 육 개월, 길면 이 년이라는 시간, 인생을 그냥 허비하지 마시고 곰선생과 함께 제대로 안전하고 확실하게 백수를 탈출해 봅시다.
여러분들의 시간 헛되이 하지 않고 저 곰선생 영상을 시청하는 시간이 아깝지 않도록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